그만 좀 해. 그만 좀 해. 이제 좀 이 정도 했으면 됐잖아. 이제 좀 만나가지고 악수도 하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원장님, 요즘 2차 전지는 저희가 많이 소개해드렸는데 순환매장이라고 말씀하셨는데 혹시 좀 다른 섹터를 좀 소개할 만한 것이 있는지.
네. 네. 이거 벌써 말해도 되나 싶은데. <laughs> 예. 오늘 어차피 오늘 오전장에 여러분들에게 방송 나가기 전에 한번 언급을 했고, 또 이제 언급 나간 후에 많이 올라가지고 제가 더 이상 말을 못했어요. 아침 일찍 방송 전에 해외 증시 브리핑 간단하게 할 때 두 가지 뉴스를 보여드렸어요. 두 가지 다 오늘 다 먹혀 들어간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 좀 먹혀 들어갔는데, 첫 번째는 여러분들 요번 주에 준비해야 되고 오늘 사야 되고, 그럼 며칠 후에 이제 급등이 나오게 되면 좀 바로 매도를 하시는 관점에서 보게 되면, 일단 내일 삼성 AI 포럼이 있습니다. 내일 이틀 동안 있는데 3년 만에 처음으로 이제 대면 이 포럼인데요. 그게 있어가지고 내일 장하고 이틀 동안 로봇 관련주들이 좀 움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먼저 들고요. 두 번째는 삼성 관련돼 있어 가지고 로봇이라 그러면 삼성 관련돼 있는 로봇 하면 또 반도체 봐야 되거든요. 자, 오늘 같은 날에 이제 반도체 장비, 소재까지 오늘 전체적으로 다 괜찮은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삼성 요번에 AI의 내용을 한번 검색을 해보니까, 자, 가상인간 거기에 있어가지고 VFX 쪽에 이 가상인간, 증강현실, 가상현실 쪽에 좀 관련주들을 좀 내일도 한번 더 봐야 될, 아침에 이 수급이 들어오면 좀 봐야 되는 관점이 있고, 두 번째로 제가 이제 이 뉴스 기사를 아침에 보여드렸는데, 사실상 보여주고 방송 <laughs> 갔다가 또 올 때 너무 많이 올랐어요. 우크라이나 재건 쪽에 보면 되는데, 자, 어찌 보면 좀 교집합이 되는 것 같아요. 뭔가면 현대건설기계, 그리고 현대두산인프라코어, 두산밥캣까지 지금 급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면, 지금 느낌상으로는 우크라이나 재건뿐만 아니라 네옴시티까지도 어찌 보면 내년에는 상반기에는 전 지구가 <laughs> 하는 건설 장비 시대가 갑자기 도래하지 않나. 뜬금없이 지금 여러분들 기사를 아침에 보셨다시피 요번에 G20 정상회담에 푸틴이 오는 걸로 아직까지는 알고는 있어요. 그런데 오게 되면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도 만약에 말다툼을 하든지 아니면 좀 안 좋은 상황에서 사람들끼리 만나면, 안 보는 상황에서는 으르렁대고 전화나 SNS에서는 사실상 감정이 없는 글로 움직이다 보니까 뭔가 좀 커뮤니케이션이 안 나눠져요. 근데 직접 만나면 좀 틀려져요. 직접 만나면 비즈니스도 그렇고요. 직접 만나야 됩니다. 만나가지고 앉아가지고 이야기를 하다 보면 좀 그만 좀 해. 그만 좀 해. 이제 좀 이 정도 했으면 됐잖아. 이제 좀 만나가지고 악수도 하고 소주도 한 잔 먹고, 그래 내가 그럴라 그랬는 건 아닌데 좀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 그래. 이렇게 뭐 화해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다고 아예 뭐 그렇게 만나는 자리에서 아니야 저는 아직 계속 싸울 겁니다 막 하면서 이렇게 떠들지는 않거든요. 아예 말을 안 하면 안 했지, 그쵸? 그것처럼 오히려 더 지금 전 세계적으로 현재 지금 경기 전체적인 이 시장 글로벌 악재 중에서 제일 큰 게 지금 몇 가지 뭐 금리 인상, 뭐 인플레이션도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러시아는 아직까지 특별 군사 훈련이라고까지 말할 정도로 자기들 안에서는 여러 가지의 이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네옴시티 하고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돼 있는 건설 중장비 운송 기계가 교집합처럼 같이 오르는 현상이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고무적입니다. 상당하게 지금 유심히 보고 있고, 거기에 관련돼 있는 현대 건설 기계, 그리고 이 현대 두산 인프라코어, 두산 밖에까지 우리나라 대표적인 중장비, 대모, 그리고 현대 에버그린부터 시작해서 몇몇 관련주들이 있는데, 저희 이제 실전투자 테마 보도판 2번에 보면 다 있거든요. 그걸 보시게 되면 지금 어떻게 움직이는지, 차트가 어떻게 나오는지 좀 깔끔하게 나오고, 아직까지 덜 올랐거나, 자, 그에 관련돼 있어 가지고 우크라이나 재건에 필요한 또 이제 유럽 쪽에 법인을 가지고 있는 유통회사들도 가능하다고 보이거든요. 제가 그래서 요번에는 좀 재미나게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돼 있어 가지고 협상이라든지 조금 조그나마 어느 정도 시그널이 나오게 되면 지금 먼저 올라간 거 말고 앞으로 우크라이나 재건이라 그러면 무조건 뭐 건설 기계, 장비, 철강 뭐 이쪽만 보는데 생활 속에서도 찾을 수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유럽 쪽에 법인을 가지고 있는 우리나라의 웬만한 또 건실한 회사들이 많거든요. 그 회사들이 가만히 있을 수는 없죠. 또 이 만약에 그런 시그널이 이 평화 협상의 시그널이 보이게 되면 바로 달려가서 우리나라의 이 자랑 뭐입니까? 자, 이제 가서 세일즈 하러 가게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회사들 위주로 제가 내일부터 또 한번 저점에서 오늘 거래량에서 실리는 종목들 한해서 좀 많이 알아보고 이야기 드릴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는 17일부터 지스타 아시고 있죠? 자, 이 게임 관련주들이 실금실금 움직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뭐 조이시티부터 시작해서 자, 몇몇 종목들이 지금 거래량이 실리면서 움직이고 있는 반면에 저번 주에 위메이드가 거래량 실리는 좋았죠? 자, 위메이드 필두로 한 저희가 이제 저번부터 추세가 좋은 데브시스터즈는 들고 계시는 거고, 그리고 나머지 관련돼 있는 게임주들도 추세의 우상향 패턴에서 수급이 들어온 내일 종목으로 또 접근을 하는 방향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시장을 보시는 것처럼 순환매 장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일단 오늘 같은 날은 자, 2차 전지가 한 차례 단봉으로 쉬었지만 추세는 아주 좋고, 주도주 섹터. 반면에 저평가 매력이 있는 시가총액이 낮고, 자, 그리고 어느 정도 이슈와 재료가 있는 종목들 한해서 급등이 나오는 종목이 순환매로 좀 보이고 있거든요. 오늘 급등이 난다 그래서 내일 연속성이 있을 거라고는 좀 보이진 않아요. 그런가 하면 거래소와 코스닥의 이 거래대금이 아직까지 정확하게 좀 붙은 시장이 아니다 보니까 거래대금이 제대로 붙으려면 바이오, 게임, 그리고 2차 전지 쪽에서 한 차례 더 움직이고, 그리고 소부장, 다시 말해서 전기전자 반도체에서 거래량이 같이 붙어가지고 기관과 외국인이 한 1,000억 이상 붙어줘야지, 자, 손바뀜이 제대로 나서 끌고 올 수 있는데, 강력한 시그널이 아직 거래소의 대형주 제외하고는 아직 그 코스닥의 중소형주 안에서는 아직 테마주 위주로 움직이는 경향이 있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자, 일단 포지션 자체는 2차 전지의 기본 모토를 두고 오늘 방산 절반 아니면 끊어내셨던 분들 있죠. 절반 끊어내셨던 분들도 다시 이평선 하단에서 살 준비를 하시면 되고요. 반대로 지금 오늘 오전장 저번 주부터 전기전자 반도체 몇몇 종목도 계속 편입을 하고 있죠. 그거에 따라 가지고 자, 머리를 다시 들게 되면 거기에서 또 한번 매도치고, 자, 게임으로 갈 준비. 그리고 바이오가 의외의 종목들이 하나 둘씩 생기기 시작하고 있죠. 바이오 헬스케어의 저평가 매력이 있는 차트가 살아있고 추세가 살아있는 종목으로 또 몇몇 종목들 따라 가지고 이렇게 여러분들 포트폴리오 비중 관리를 좀 해 나가면 좋을 듯 합니다. 지금은 제가 누누이 이야기 드리자면 단기 상승장에 왔습니다. 단 거래량이 실리면서 우상향 패턴의 단봉으로 이동평균선을 수렴하는 종목들 한해서 여러분들을 끌고 가셔야 된다. 단기 상승장이라 그래가지고 2,500개 다 올라가는 거 아닙니다. 몇몇 종목들 올라가는 종목들은 100개, 월 일간 보게 되면 100개 미만의 종목들이 강하게 올라가고 움직이지, 나머지 종목들은 그냥 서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오해하시면 안 돼요. 그렇죠? 자, 그렇기 때문에 내일 8시 40분에 라이브 방송에 오시게 되면 전체적인 종목들을 섹터에 따라 가지고 다 찍어보면서 추세가 어디에 살아있나를 보고 여러분들에게 바로바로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고생하셨고요. 자, 오늘 일일 방송 증시 탑10의 이 증시 배틀 종목들 정배열 초입 잘 보셨나요? 그런 종목처럼 여러분들도 밑에서 따라오면서 기관과 외국인이 동반 양 쌍끌이 매수로 정배열 초입 골드크로스 첫 자리 만드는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매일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습관을 들게 되면 여러분들 계좌는 계속 불어날 거라 보입니다. 자, 그런 종목은 누가 잡는다? 자, 실전투자연구원이 8시 40분 시작과 9시에서 9시 10분, 10분만 쉬시면 여러분들 좋은 종목들이 매일 나옵니다. 8시 40분 뵙도록 할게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댓글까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